2021년 12월 30일 진명여자고등학교의 위문편지 보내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작성된 일부 위문편지에 병역의 의무를 수행하고 있는 현역병들을 비하 및 조롱하는 내용이 담겨 논란이 된 사건이 있었는데, 문제의 위문편지를 직접 받은 어느 대한민국 육군 현역병이 대부분 다 예쁜 편지지에 좋은 말을 받았는데 혼자 저런 편지 받아서 의욕도 떨어지고 너무 속상했다며 차라리 쓰질 말지 너무하다라고 심경을 토로하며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노트를 대충 찢어 만든 듯한 편지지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군 생활을 조롱하는 내용으로 가득했고 일부 지적받은 흔적이 있음에도 고치지 않고 현역 군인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는 점이 사회적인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본인이 고등학교 2학년이라 밝힌 작성자는 앞으로 시련이 많을 텐데 이 정도는 참아야 하지 않겠냐, 자신도 이제 고3이어서 힘든데 이딴 위문편지 행사에 참가한 것이 짜증난다 등의 내용도 포함되었습니다. 편지 내용 보시겠습니다.
수 군인 아저씨 안녕하세요. 진명여고입니다. 추운 날씨에 나라를 위해 힘써서 감사합니다. 군생활 힘드신가요? 그래도 열심히 사세요. 앞으로도 인생에 시련이 많을 건데 이 정도는 이겨줘야 사나이가 아닐까요? 저도 이제 고3이라 뒤지겠는데 이딴 행사 참여하고 있으니까 님은 열심히 하세요. 군대에서 노래도 부르잖아요. 사나이로 태어나서 어쩌고 지우래요. 그니까 파이팅! 추운데 눈 오면 열심히 치우세요. 2021년 12월 30일 진명여고 2학년.
하지만 교육청 조사에 따르면 강요는 없었으며 봉사활동 점수를 받기 위해 직접 신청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활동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후 진명여고 재학생으로 추정되는 트위터 사용자가 같은 날에 작성된 또 다른 위문편지를 공개하였습니다. 이 편지에는 비누는 줍지 마시고요라고 적혀있는 등 분명한 군인에 대한 성희롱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해당 편지에는 비누 드리기 외에도 뜬금없이 군대에서 샤인머스켓을 먹냐는 언급이 있는데 이 부분도 군인들이 꿀을 빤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페미니즘 관련 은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해당 트윗에서는 학교에서 봉사활동 시간을 채우기 위해 위문편지를 어떻게 쓰라고 하는지 가이드라인까지 정해져 있으니 이는 강제이고 이에 학생들이 반발심에 저지른 일이라고 주장했지만 강서양천지원청과 시교육청의 공식적인 조사 결과 이번 일은 희망자의 신청만을 받아 진행된 위문편지 쓰기였습니다. 애초 가이드라인의 존재가 강제 여부를 뜻하는 증거라는 것도 헛소리인데 그 논리대로면 자진해서 온 자원봉사자들이 봉사 장소에서 직원에게 주의사항을 통지받았다는 것을 근거로 나중에 강제 차출된 거라 우겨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설령 반발심에 벌인 일이 사실이라고 해도 계몽 군인들을 상대로 화풀이하는 게 정당화되지 못한다는 점에서 이건 이것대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한편 이를 걸러냈어야 할 교사도 필터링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위에 노래도 부르고 신나겠다는 글을 지우래요라고 해놓고 취소선을 그은 적이 있는데 지우래요라는 표현으로 미루어 볼 때 최소한 교사가 중간에 한 번은 검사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취소선을 그은 부분만 없었어도 교사 입장에서는 학생이 군인에게 보내는 편지도 엄연히 개인적인 내용인 만큼 학생 인권 존중 차원에서 교사가 따로 검증하지는 않았다라는 식의 변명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다만 실제로는 지우라는 말을 친구 등 교사가 아닌 타인에게 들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명여고 교장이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와 관련해 해명했습니다. 진명여고 교장은 내용이 사전에 걸러지지 않은 것에 대해 학생인권, 개인정보보호 문제 때문에 일기는 물론 편지도 내용물을 교사가 볼 수 없는 구조라서 사전에 교육을 철저히 해왔는데 문제가 생겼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이 레딧에도 올라와서 많은 외국인들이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인이 아닌 사람들을 위해 번역해줄게. 솔저씨에게 안녕하세요. 진명여자고등학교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서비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군생활이 어려우신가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겪는 고난의 정도를 생각하면 이 정도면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요? 2학년인데도 이 멍청한 이벤트에 참여하겠어. 그럼 힘내세요. 춥지만 제설 잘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말했듯이 매우 순한 번역입니다. 한 줄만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추운데도 제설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한국군은 눈이 내린 후에 나가서 축구장을 청소한다는 뜻입니다. 적절한 제설 장비가 아닌 빗자루가 제공되고 복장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선원에게 갑판을 잘 닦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는 갑판을 닦으면서 태양을 즐기십시오라거나 한국인이 아닌 사람들은 원본의 뉘앙스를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단지 다른 외국인들에게 그것이 더 냉소적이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언어의 한계 때문인 것 같아요. 한국어 원문에 담긴 어조가 더 조롱하고 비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고등학교 여학생이 군인을 성희롱하는 편지도 있었어요. 과거에는 이런 일들을 단순히 장난으로 생각하고 넘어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남녀 갈등과 젊은 남성들의 병역에 대한 좌절감까지 이 편지 하나뿐 아니라 줄곧 군인들을 조롱해온 페미니스트들의 반응으로 순식간에 폭발했어요. 또 다른 온라인 젠더 전쟁입니다. 젠장, 왜 군인들을 그렇게 대하는 거지? 어쨌든 이것은 한국에서 반페미니즘 정서가 고조되고 있는 한 가지 예일 뿐입니다. 의무적인 병역 18개월의 총소득 900만 원은 대부분의 젊은 한국 여성들에게는 고려사항이 아닙니다. 한국의 온라인 뉴스와 커뮤니티는 이미 이 주제에 관해 일부는 사과하고, 일부는 조롱하고, 일부는 분노하고, 일부는 처벌을 호소하는 등 불을 지폈습니다. 일부에서는 여학생들에게 격려의 편지를 쓰라고 강요한 것이 학교의 잘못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학생들이 생기부에 넣을 한 시간의 학생 자원봉사활동으로 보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몇 가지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군인들을 위한 무료 커피 캠페인을 위해 스타벅스를 반대하는 보이콧 운동이 있었습니다. 휴가 중인 군인을 무료로 태워준 버스 운전사가 페미니스트들로부터 협박과 살해 위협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가장 문제가 되는 편지도 아닙니다. 그 고등학교의 한 여학생은 군인에게 비누를 떨어뜨리지 마세요라고 썼습니다. 어쨌든 모든 것이 심각하고 엉망입니다. 이 편지가 강제로 쓰여졌는지 아닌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는 한국교육청이 말하는 것을 믿을 수 없습니다. 한국 학교에서 선택과 자율이라는 이름으로 강요를 받는 사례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선생님이 학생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기 싫으면 하지 않아도 돼. 하지만 하지 않으면 벌칙을 받게 돼. 그러면 학생은 자신이 원하지 않아도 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학생이 선택한 활동으로 기록됩니다. 예, 중요하지 않다는 데 동의합니다. 편지를 받는 군인들은 이미 군복무를 강요받고 있어요. 그거에 비하면 5분이면 쓰는 편지가 뭐가 그리 대단한가요? 간단한 7줄짜리 편지가 정말 쓰기 싫다면 다른 사회봉사활동으로 봉사 점수를 따면 되잖아. 해야 할 것을 안 하는 학생은 불량학생으로 기록돼요. 이 방법은 학생들에게 학교에서 무언가를 하도록 강요할 때 사용됩니다. 학교에서 그렇게 말하면 좋은 대학에 가고 싶은 학생들이 학교의 요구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 여학생이 위문편지를 쓰도록 강요를 받았다고 불평하는 것을 보는 것은 좀 아이러니합니다. 그것은 자발적이었고 그녀가 누구에게 편지를 쓰는지 맞춰보세요. 정답은 강제로 군대에 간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편지를 쓰는 것은 한 시간의 봉사활동으로 간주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도서관, 헌혈센터 등의 자원봉사 시간을 채우러 가는데 5분 만에 간단한 편지를 써도 받을 수 있었던 그 여학생은 강제로 군대에 간 사람들을 조롱하기까지 했어요. 그것은 너무 강제적이고 비윤리적입니다. 위문편지 쓰기가 자원봉사를 한 시간만 인정해준다고? 그 경험이 그 여학생에게 얼마나 육체적으로 힘들고 굴욕적이고 자기 비하적인 일이었는지 상상해 보십시오. 한편 위문편지를 받는 군인들은 무료로 군에 입대할 수 있으며 13,152시간의 군 복무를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전성기에 2년 동안 강제로 징집됐지만 사회에서 아무런 혜택도 존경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남성을 징집하려면 최소한 명예롭고 존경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문명국가에서는 상식입니다. 여학생이 그런 말을 하는 것은 너무 가혹하다. 나의 아버지는 해군인데 항상 나에게 군인이 되는 것은 정말 힘들다고 말했다. 나라를 지키려는 사람들에게는 이러지 말았어야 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비누를 줍는다는 말은 게이 성폭행을 뜻하는 은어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비누를 주울 때 몸을 구부려야 하고 그 순간 당한다는 뜻입니다. 군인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정말 역겨운 일입니다. 그 여학생이 어디에서 비누를 줍지 말라고 언급했습니까? 번역본에 그 내용이 없기 때문에 궁금하네요. 그나저나 군인한테 하는 말로는 너무 끔찍하네요. 그런 편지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다른 편지에 쓰여 있었던 내용입니다. 다른 편지지만 이 편지를 쓴 같은 고등학교에서 보낸 편지입니다. 페미니스트들은 이 위문 편지 쓰기를 여학교에서 전면 폐지해달라고 청원했고 하룻밤 사이에 8만 건의 청원이 접수됐어요. 지금까지 세계를 배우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